안녕하세요. 둘째언니 지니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입문 십일 일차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많은 지인들이 응원을 해줬습니다. 아, 진짜 그걸 시작해? 아, 진짜 대단하다. 실행력 오지다. 예, 힘들진 않냐? 어떻게 편집하는 거 익혔냐? 질문들도 많으시고요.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네, 짝짝짝 <laughs> 네, 에스비에스 스페셜에서 조기 퇴직, 조기 은퇴 관련으로 인터뷰 요청이 왔습니다. 인터뷰는 했고요. 향후에 뭐 기획을 하게 되면 방송 요청 정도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선배, 예, 그리고 선배님께서 어떤 친한 선배님은 얼굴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해라. <laughs> 예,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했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나쁘지 않은 얼굴인 것 같은데, 음, 네, 지금 체크리스트 나가고 있죠. 제가 준비했던 내용들 궁금해 하셔서 적어드린 제일 중요한 폰. 폰은 지금 제가 <laughs> 갤럭시 세븐을 사 년째 쓰고 있는데요. 좀 심했죠. 예, 향후에 좀 바꿔야 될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또 그 폰 거치대, 그리고 마이크, 또 약간의 조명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집 마스터, 어떻게 그렇게 빨리 했냐, 빨리 공부했냐, 뭐 학원에 다녔냐, 강의 드렸냐 하시는데요. 다 유튜브에서 공부를 했고요. 유튜브에 좋은 자료가 정말 많더라고요. 예, 그리고 채널 이름을 선정을 했습니다. 둘째 언니, 지니. 예, 나쁘지 않고 <laughs> 쏙 마음에 듭니다. 그 동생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다음 채널 컨텐츠 라인을 정확하게 좀 잡아봤죠. 리얼 직장 퇴직 이야기, 그리고 나의 인생을 살아가는 이야기, 그리고 아들과 함께하는 힐링되는 순간 포착 등 컨텐츠 라인을 잡아봤습니다. 좀 개선해야 되는 사항들은 갤럭시 세븐 쓰고 있는데 좀 너무 오래됐죠. 네, 폰을 좀 알아보고 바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풀로 이렇게 자막 계속 나가는 거 있잖아요. 자막 다다다다다다 검은 색깔 테두리로 이렇게 나가는 거, 그거를 좀 해야 되는데 쉬, 쉬운 방법, 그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쓰라고 하는데 그 프로그램 좀 어렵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곰믹스 프로를 쓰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나갈 수 있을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채널 이름은 정해졌는데 채널 이름 로고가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채널을 검색해서 들어가면 채널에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것들을 제가 좀 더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좀 디테일한 부분이 지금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유튜브입문 십일 일차 점점점 개선이 되어가고 있죠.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